이것만 하고 있었거든요, 음바페는.
어, <laughs> 이거는 뭐 좀 기지개를 필 수도 있는 거고 뻐근할 수도 있는 거고 어, 이렇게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laughs> 방금 간접 경험을 했어요.
네, 축구 선수가 아니라 야구 선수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아, 어,
오늘은 해외 축구 최고의 더비 엘 클라시코, 바로 에프씨 바르셀로나 팬 대 레알 마드리드 팬의 부심 대결입니다. 두 분 우선 가볍게 인사 먼저 나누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프씨 바르셀로나 십육 년 차 팬이자 현재 유튜브 운영하고 있는 메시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레알 마드리드 팬튜브 운영하고 있는 강맹꽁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분 처음 만나셨으니까 가볍게 아이스 브레이킹 한번 나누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올 시즌 라리가 세 경기 다 네, <laughs> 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드리드 더비나 뭐 이런 경기들 어떻게 보셨는지.
어, 바로, 네. 네. 음. 레알 마드리드 팬으로서 우리 이번 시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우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우승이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이제 곧 다가오는 게 이제 엘 클라시코인데 촬영일 기준으로는 아시겠지만 지난 시즌에는 엘 클라시코 사 연승을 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뜻깊었던 시즌이었는데 이번 엘 클라시코는 뭐 어떻게 자신하시나요?
네. 이번 시즌 다릅니다. 수비 보강도 잘 해놨고 음바페도 이미 적응 기간을 끝났고 비니시우스도 폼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 저는 걱정이 되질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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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수 있다.
클라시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각자 응원하시는 팀에 대해서 일 분 피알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레알 마드리드라고 하면 십오 회 챔스 우승, 그 타이틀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압도적이다. 다른 팀들, 우리 팀 챔스 하나 땄어. 우리 팀 뭐 어디서 우승했어. 어? 넘어서는 무언가 다른 레벨이다. 실제로도 지금 라리가 일 위는 저희거든요.
바르셀로나는요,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 리오넬 메시를 직접 발굴을 하고 이제 완성까지 시킨 구단입니다. 축구 클럽 중에서 가장 뛰어난 유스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메시 때도 그랬고 앞으로도 이제 라민 야말이라는 선수가 또 이곳에서 탄생을 했거든요. 레알 마드리드 팬분들의 마음을 수년간 좀 졸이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대 축구에서 중요 요소라고 꼽히는 이제 양쪽 풀백들의 중요성이라던가 전방 압박이라던가 후방 빌드업을 통한 중원 장악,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천십일 년 바르셀로나가 선도하고 또 이제 여러 팀들이 모방할 만큼 뛰어났던 클럽이란 점에서 저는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클럽입니다.
그러면 두 분 이제 마음 조금 가라앉히시고 각 상대팀 팬분께서 준비한 자료를 보고 이건 꼭 해명을 해야겠다 싶을 때 카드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음바페의 악몽은 이제 잠자면 그냥 야말이 나오지 않을까. 일 점 오 년 동안 계속 저렇게 이것만 하고 있었거든요, 음바페는.
어, <laughs> 이거는 뭐 좀 기지개를 필 수도 있는 거고 뻐근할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네.
이번 시즌 다릅니다. 적응기라는 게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하지만 지난 시즌에도 십이월 달 이후로는 폼이 좋아졌고요. 사실 지난 시즌 저희가 엘클에서 패한 것들은 음바페 혼자만의 문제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수비 문제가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수비진들이 부상이 많이 나왔어요.
제스처나 이런 것들이 다 약간 어, 지금 해명하시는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네, 네.
아, 아, 카드를 왜 안 드냐?
어, 이, 이, 아셔야 되지 않?
어, 아, 들겠습니다. 아, 이거는 참을 수 없어요.
<laughs>
이, 저건 모독입니다. <laughs> 메시를 너무 좋아하신다 그래서.
이건 제가 들겠습니다. 아, 이건 십육 년 차 메시 팬으로서도 제가 그냥 완벽하게 긁혔네요.
<laughs> 아, 네. 아,
이거는 제가, 예, 최고의 선수를 이렇게 축구 역사상 가장 최악의 방법으로, 예, 내보낼 수가 있었는지.
아, 오. 네.
이 상황 아시나요? 그 비니시우스 선수가 원래 좀 까불까불하는 선수인데 가비한테 된통 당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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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이 점, 삼 점, 사 점.
네. 어, 이렇게, 이런 느낌이었겠구나. <laughs> 방금 간접 경험을 했어요.
네, 네.
어.
맹꽁님께서 저 긁으실 때마다 제가 사실 이, 이러고 싶었는데 이 짤 나올 때까지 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laughs> 오, 아, 아, 별로 긁히지 않습니다.
네. 아, 긁히지 않나요?
괜찮습니다. 축구하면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이다.
<laughs> 회장님이 이제 노진구 회장님이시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본명은 바르토메우인데 이 회장은 어, 바르셀로나 이 땅에 다시는 밟으면 안 돼요.
아, 카탈루냐 땅에 네, 발 디디면 안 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laughs>
이천십오 년부터 부임을 해가지고 메시가 나가기까지 아주 순차적으로 스노우볼을 제대로 굴리신 회장님입니다.
네. 네. 사실상 지금 재정 문제에도 너무 큰 영향을 주셨다.
네. <laughs>
<laughs> 어!
네.
얼음 투척 사건이라고.
네, 맞습니다.
예.
그, 어, 그것도 그라운드의 가장 권위자인 심판에게 얼음을 그냥 저 추가 시간에 이성을 잃어가지고 야구 선수 해도 되겠더라고요.
예.
거기 그, 가운데까지 예, 이, 이렇게 행동할 거면 저는 축구 선수가 아니라 야구 선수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와, 야구 선수를. 아, 어, 와, 아, 이거 못 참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laughs>
<laughs> 아, 이거는 도의적으로 또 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네.
이거는 사실 팬들이 보기에도 너무 안 좋은 장면이고, 이 저런 장면 나오면 안 좋죠.
이 친구 혹시 엘 클라시코 때 뛰나요? 또? 아, 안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심판 또 보호해야 되니까. 예.
아, 보호를 해야 되니까.
예, 언제 얼음이 날라올지도 모르는데.
아, 또 뭐가 날아오실까 봐.
네.
수비수 세대 교체나 depth 측면에서 수비 밸런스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지난 시즌 수비 문제가 컸잖아요. 부상자가 많아서 그랬던 것도 크단 말이에요. 얇아진 수비 depth, 그러니까 나간 크로스 교수님의 빈자리를 채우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수비에서 부상이 터졌을 때 그게 감당이 안 돼서 지난 시즌은 엘클도 지고 좀 그랬던 거고, 이번 이적 시장에 선수들을 많이 데려왔죠.
음, 네. <laughs> 네.
또 카르바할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밀리탕도 양쪽 십자인대가 나가 있는데도 돌아왔습니다. 양쪽 십자인대가 나갔는데도 축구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 원더골 넣었습니다. 오자마자 그냥 중거리에 팍 때리거든요. 아, 이번 시즌 수비 괜찮다. 근데 음바페가 지금 현재 골 너무 잘 넣고 있죠. 비니시우스도 폼 다 올라왔죠. 엘클 두렵지 않으십니까? 이상입니다. <laughs>
에프씨 바르셀로나 하면 재정적 압박에 대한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 이로 인한 스타 영입의 어려움이 여전한가요?
뭐 결과론적으로 말하면 여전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바르셀로나는 이게 맞다고 보는 팬이거든요. 스타 플레이어가 원래는 딱히 필요가 없었던 구단입니다. 원래 저희가 직접 발굴해서 키워가지고 누굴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자원 한에서 역대급 선수들을 만들어내고, 이렇기 때문에 수많은 팬들이 바르셀로나의 이 매력에 사랑을 하는 것이고, 물론 재정적 압박으로 스타 플레이어들을 영입하긴 힘들겠지만 이거 가지고 바르셀로나의 약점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흠. 음, 영입을 못 하시는 건 아니고, 에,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것이죠?
네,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할 겁니다. 네, 안 할 겁니다.
어, 아니, 돈을 있어도 쓰질 못하시잖아요, 지금 사실.
네.
창고에 돈이 가득하신데도 지금 신용이 막히셔가지고 긁을 수가 없잖아요.
네, 뭐, 네, 핑계다?
에, 핑계다, 이거는.
뭐, 야, 아.
올해 클라시코 더비가 한번 예정이 되어 있잖아요. 그 경기에서의 승리 플랜 각자 어떻게 보시고 계십니까?
바르셀로나는요, 현재 부상자가 많긴 합니다. 사실 지난 시즌에도 부상자가 많았던 게 바르셀로나거든요. 점유를 충분히 많이 한 상황에서 라민 야말의 또 감아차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로 이제 또 선제골을 먼저 넣어주면은 바르셀로나의 또 승기를 잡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바르셀로나 특징이 요즘은 또 세 골 먹히면 네 골을 넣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난타전이 될 것 같긴 한데 지난 시즌에도 그랬던 것처럼요.
음.
난타전 속에서도 바르셀로나가 일 점 차로 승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동의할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바르셀로나 뭐 지난 시즌도 부상이 있었고 이번 시즌도 있는 것이다 라고는 했지만 사실 이번 시즌이 조금 더 심해 보이거든요. 레반도프스키가 없습니다.
네.
네, 저희는 지난 시즌보다는 아무래도 부상자가 없거든요.
네. 아, 아, 아까 그 친구도 돌아옵니까, 그러면?
아, 아, 아까 그 얼음투척 친구요? 아, <laughs> 그 친구는 예.
네네네. 그 친구는, 아, 네.
네, 아, 점유율은 지금 레알 마드리드도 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점유율 싸움을 하시겠다.
음,
저희도 지지 않는다.
그러면 만약에 승리 예상하시면 몇 점 차 승리로?
그러니까 제가 엘크를 보고 나서 다 졌어요, 사실.
네.
그래서 지금 라이브를 키면 바르셀로나 <laughs> 팬분들이 들어오셔서 승리요정이라고 부르세요.
네.
<laughs> 그래서 아, 굉장히 긁히거든요, 사실.
아, 아, 네. 아, 이걸 긁었어야 되는데.
아, 나 레알 팬인데 바르셀로나 승리요정이 돼버렸어요.
아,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 팀 승리요정 하겠습니다.
아.
네.
부심 발표의 오늘 팬심 배틀의 승자는 에프씨 바르셀로나 멜시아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Hola. 클럽 그 이상의 클럽 바르셀로나의 승리 요정 유튜브 강맹꽁입니다. 다가오는 엘 클라시코 정말 무섭지만 음바페와 함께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라리가 이번 시즌 우승 너무 하고 싶어요. 저희 엘크를 앞두고 포부의 한마디를 마무리로 해보자면 La Décima Quinta 십오 회 챔스 우승, 결승만 올라가면 지지 않는 승리의 디엔에이 가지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패배하기는 했지만 제가 대신 다 액땜했습니다. 저희 팀은 꼭 엘클 승리로 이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십 년 전처럼 이제 공간 점유율이라던가 이런 발기술들을 통해서 지난 시즌 엘클라시코도 네 번이나 이겼었고 여전히 또 바르셀로나의 매력에 빠져나올 수 없다고 네, 저는 생각이 들어서 올 시즌 이제 첫 번째 엘클라시코지만은 지난 시즌처럼 첫 단추 잘 꿰매서 라리가 우승까지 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Fight!